우리가 정말 열심히 땀 흘리면서 하는, 인상 찌푸리면서 하는 윗몸 일으키기와 유사한 운동 효과를 지금 이 앤바디 플러스가 도와드리고 있는 겁니다. 진짜 간단해 보이죠?
네.
벨트 같은 거 딱 착용만 해주시면 돼요. 전선이 있는 것도 아니고 충전재 타입이기 때문에 이거 딱 착용하시고 나는 몸매 관리 받으면서 음. 그러면서도 고객님 가산 일하시고 뭐 집안일 하시고 혹은 업무 보시고 책도 보시고 다 하실 수 있으세요. 이게요, 패드가 앞쪽에 우리 윗배 아랫배 자극하는 패드 있고요. 그리고 옆쪽으로 옆구리, 양 옆구리 자극하는 패드가 있으면서 이게 바로 우리 근육 깊숙이까지 저주파 자극을 줘요.
네.
그래서 우리가 막 열심히 뛰거나 자전거 타는 그 유산소 운동 있잖아요. 유산소 운동과 유사한 효과, 그리고 날씬해지는 내 정말 그 복부 라인 있잖아요.
네.
이 부분까지 기대해 보시면서 꾸준하게 착용해 보시기 바랄게요. 무려 오 점 이 센티미터 허리둘레 감소 효과가 있다는 정확한 수치까지 말씀을 드린 앤바디플러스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.